여러분 얼굴에 있는 기미, 검버섯, 잡티들 모두 녹여버릴 준비 되셨지요?
어머, 홍 여사님, 얼굴이 왜 이렇게 환해지셨어? 피부과 다녀오셨어?
개 모임에서 만난 친구의 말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무슨 피부과예요. 그냥 집에서 식초로 팩 만들어 썼는데 효과가 꽤 좋은 것 같더라니까요.
그러자 주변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식초로요? 진짜 얼굴이 달라졌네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거울 속 깊어지는 기미와 검버섯 때문에 속상하고 비싼 화장품 살 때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 고민되는 순간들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고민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단돈 몇천 원으로도 꾸준히 하면 시술만큼이나 효과 좋은 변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오늘 소개할 식초와 이것을 섞어 쓰는 귀한 레시피를 여러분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해온 피부과 전문의 정세영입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알려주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오늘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거울 앞에서 자꾸 웃음이 나실 거예요. 하지만 영상을 지금 안 보시면 내일도 한 달 후에도 1년 후에도 계속 비싼 화장품만 사면서 돈 낭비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식초 꿀 조합 활용법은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울 만큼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셔야 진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72세 김정미 어르신은 눈 밑 기미와 검버섯 때문에 손주들 앞에서도 웃음을 잃고 계셨습니다. 그분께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방법을 3주간 꾸준히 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다크서클처럼 보이던 얼룩이 옅어져서 이제는 거울 보는 게 즐겁습니다.
칙칙하던 얼굴빛이 맑아지고 검버섯이 옅어지는 변화를 여러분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기미와 검버섯이 옅어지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아침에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감이 생기고 웃음이 늘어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기미와 검버섯이 생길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30년간 환자들을 보며 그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자외선입니다. 햇빛은 피부 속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 색소를 과도하게 만들고 그 흔적이 바로 기미와 잡티로 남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회복력이 떨어져 같은 햇빛에도 더 큰 손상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과 혈관 건강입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색소 세포가 더 쉽게 활성화되고 남성도 혈관 기능이 떨어지면 피부가 어두워지고 잡티가 늘어납니다. 즉, 단순히 겉 피부 문제가 아니라 몸속 변화와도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분과 영양 부족입니다. 물을 적게 마시고 단 음식, 가공식품 위주로 식사하면 피부 염증 반응이 커져 색소가 더 짙어집니다. 반대로 채소, 과일, 견과류를 고르게 먹으면 피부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잡티가 옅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원인을 모르고 잘못된 민간요법을 따라하다가 피부를 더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레몬즙을 매일 발라 피부가 하얘지는 줄 알았지만 자외선과 반응해 오히려 화상 자국 같은 색소 침착이 생겼습니다. 또 어떤 분은 베이킹소다를 매일 문질러 쓰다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잡티가 더 진해져서 병원을 찾으시기도 했습니다. 실제 제 환자였던 72세 이순복 어르신도 비슷했습니다. 이건 민간요법이니까 안전하겠지라며 매일 피부에 식초 원액을 바르셨다가 오히려 피부가 붉게 달아올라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치료를 이어가며 제가 강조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피부는 빠른 효과보다 안전한 꾸준함이 훨씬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미와 검버섯은 단순히 세월이 남긴 흔적이 아닙니다. 자외선, 몸속 변화, 생활 습관이 겹쳐 나타난 결과입니다. 따라서 시술만으로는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안전한 홈케어를 더해야 피부는 다시 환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뜸들이지 않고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꿀 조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와 요거트 식초 조합입니다. 아마 이걸 얼굴에 발라도 괜찮을까? 의문이 드실 텐데요. 잘만 활용하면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먼저 베이킹소다는 약알칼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피부에 쌓인 묵은 각질과 모공 속 노폐물을 부드럽게 녹여줍니다. 쉽게 말해 욕실 청소할 때 묵은 때를 문질러 닦아내듯 피부 위 오래된 각질을 정리해 주는 거죠. 여기에 요거트를 섞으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요거트 속 젖산은 피부 장벽을 자극 없이 정돈해주고 단백질과 유산균이 피부를 촉촉하게 보호합니다.
베이킹소다의 알칼리 성질을 요거트가 완화시켜서 자극은 줄이고 보습 효과는 더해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식초를 5에서 10방울만 더해주면 산성과 알칼리가 만나면서 작은 거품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피부 표면이 깨끗해지고 식초의 항균 작용 덕분에 작은 뾰루지 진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 제 환자였던 70세 박순미 어르신이 계십니다. 얼굴 전체가 칙칙하고 기미가 퍼져 있었는데 고가 화장품으로는 큰 효과를 못 보셨습니다. 제가 이 조합을 주 1회 권해드렸더니 4주 후에는 피부가 훨씬 맑아지고 잡티가 옅어져서 딸이 화장품 뭐 쓰냐고 묻더라 하며 기뻐하셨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요거트 한 스푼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을 넣고 잘 섞습니다. 그 상태에서 식초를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거품이 살짝 일면 준비 완료입니다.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바르고 10분 정도 지나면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내세요. 팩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 피부 수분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절대 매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극이 쌓일 수 있으니 주 1회 많아야 2회까지만 하시길 권장합니다. 그리고 민감성 피부나 상처 부위는 피하셔야 하고요. 정리하면 베이킹소다, 요거트, 식초 조합은 피부 각질과 색소를 동시에 완화하면서 피부톤을 환하게 정돈해주는 첫 번째 비밀 무기입니다. 꾸준히 하시면 거울 속 피부가 한층 밝아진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꿀 조합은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식초와 타마누 오일을 섞어서 쓰는 방법입니다. 식초는 이미 잘 아시다시피 약한 산성 성질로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또한 항균 작용을 해주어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고 잡티가 덜 눈에 띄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타마누 오일이 더해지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타마누 오일은 피부 재생과 색소 침착 완화에 탁월하다고 알려진 천연 오일로 호동씨 오일이라고도 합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오래전부터 상처나 화상 치료에 쓰여 왔습니다. 즉, 식초가 피부를 깨끗이 정리한다면 타마누 오일은 피부 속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실제로 73세 김옥순 어르신은 볼과 눈가 주변 기미 때문에 늘 화장을 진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두꺼운 화장은 오히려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었고 자신감은 점점 떨어지셨죠. 제가 이 조합을 알려드리며 꼭 섞어서 아주 소량만 사용하라고 강조했습니다.
2달 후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은 피부가 전보다 훨씬 촉촉해지고 기미도 옅어져서 화장을 가볍게 해도 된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그 미소가 얼마나 환했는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용기에 타마누오일 한 티스푼을 덜고 거기에 식초를 딱 한 방울만 섞어주세요. 잘 저어 섞은 뒤 면봉이나 깨끗한 손가락으로 기미와 잡티가 있는 부위에 살짝 발라줍니다. 얼굴 전체에 바르기보다는 기미가 신경 쓰이는 부분 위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타마누 오일과 식초는 모두 강한 성분을 지녔기 때문에 소량 국소 부위만 사용해야 합니다. 민감성 피부라면 먼저 팔 안쪽에 소량 발라 테스트를 하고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매일 하기보다는 주 2, 3회 정도로만 제한하는 것이 피부 자극을 줄이는 비결입니다. 정리하면 식초와 타마누 오일을 함께 섞어 바르는 조합은 색소 침착을 완화하고 피부를 보호해주는 강력한 홈케어 비법입니다. 꾸준히 실천하시면 거울 속 피부가 점차 환해지고 자신감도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꿀 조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바세린 올리브오일, 꿀 진주분말 조합입니다. 재료만 들어도 뭔가 피부가 환해질 것 같지 않으신가요? 먼저 바세린은 잘 아시다시피 피부 위에 강력한 보습막을 만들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하지만 바세린 하나만 쓰면 발림이 뻑뻑해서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이때 올리브오일을 함께 섞으면 훨씬 부드럽게 발리고 올리브오일 속 항산화 성분이 피부를 매끄럽게 보호합니다. 여기에 꿀을 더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이자 항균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에 영양과 탄력을 함께 줍니다. 실제로 예전부터 피부가 거칠 때 꿀을 발라 촉촉함을 회복하는 방법은 민간요법으로도 많이 쓰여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주분말을 곁들이면 완벽해집니다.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재료인데 미세한 가루가 피부에 은은한 광채를 주면서 기미와 색소 침착을 옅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바세린과 오일이 보습과 보호를 맡고 꿀과 진주분말이 피부톤과 탄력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실제 76세 김혜선 어르신은 건조한 피부와 기미 때문에 늘 화장이 들뜨고 손주 결혼식 사진도 보기 싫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 조합을 알려드리며 매일 말고 주 2, 3회 자기 전 집중 케어로만 사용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오셨을 때 피부톤이 훨씬 환해지고 주름이 덜해져서 사진 찍는 게 이제는 즐겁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순간 저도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작은 용기에 바세린 한 티스푼을 덜고 올리브오일 반 티스푼, 꿀 반 티스푼을 넣어 잘 섞습니다. 거기에 진주 분말을 아주 소량만 더해 걸쭉하게 만듭니다. 이 크림 같은 혼합물을 눈가 주름, 팔자주름, 기미가 신경 쓰이는 부위에 살짝 발라주세요. 20분 정도 두었다가 올리브 오일이나 클렌징 오일로 닦아내고 가볍게 세안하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바세린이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지성 피부나 민감성 피부보다는 건성 피부나 피지 활동력이 떨어지는 중노년층 피부에 더 적합합니다. 갑자기 깊은 주름이 보일 때 긴급 처방용으로 특히 건조한 입술 주변, 깊은 팔자주름이나 목주름, 손등에 사용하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또 꿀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사용을 피하셔야 하고 진주 분말은 반드시 피부용으로 가공된 제품을 쓰셔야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바세린, 올리브오일, 꿀, 진주 분말 조합은 보습, 영양, 탄력, 미백 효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시니어 맞춤형 루틴입니다. 꾸준히 하면 얼굴이 한층 환해지고 촉촉함과 탄력이 살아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선생님, 그런데 도대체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 거죠? 집에 있는 거 막 써도 되는 건가요? 제 진료실에서도 하루에도 몇 번씩 받는 질문인데요. 오늘은 그 궁금증을 깔끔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킹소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청소할 때 쓰는 큰 봉지 베이킹소다를 얼굴에 바르곤 하세요. 그런데 그건 절대 안 됩니다. 피부에 바를 땐 반드시 식용 표시가 된 제품만 사용해야 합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죠. 내 입에 들어가도 괜찮은 것만 얼굴에도 올릴 수 있다. 이 원칙만 기억하시면 안전합니다. 다음은 식초입니다. 천연 발효 식초를 꼭 써야 하나요? 아니면 저렴한 것도 괜찮나요? 사실 둘 다 괜찮습니다. 천연 발효 식초가 조금 더 부드럽고 영양도 풍부하지만 시중에 흔한 일반 식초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양입니다. 식초는 소량만 써야 빛을 발합니다. 마치 음식에 간장을 한 숟가락 넣으면 맛이 나지만 조금만 더 넣어도 음식이 망치듯 말이지요. 요거트도 질문이 많습니다.
집에 있는 딸기맛 요거트 발라도 돼요? 정답은 안 됩니다. 반드시 플레인, 무가당 요거트만 사용하세요. 군더더기 없는 순수한 재료일수록 피부가 편안해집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피부는 유리잔처럼 투명하다. 군더더기를 넣지 말고 순수하게 관리해야 맑아진다. 마지막으로 바세린입니다. 바세린은 오일 성분이라 물로만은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두고 주무시면 모공이 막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죠. 이럴 땐 올리브오일 몇 방울로 부드럽게 마사지해 지운 뒤 마지막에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스팀 타올로 마무리해 주시고 그냥 주무셔도 됩니다. 보습은 꼭 하셔야 해요. 이 과정이 바로 바세린 홈케어의 마지막 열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직도 치약을 기미나 잡티 위에 바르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치약 속 화학 성분은 피부를 태우듯 손상시키고 색소를 더 짙게 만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소금을 물에 개서 팩처럼 바르시는데 순간 당기는 느낌은 있어도 결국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뿐입니다. 심지어 소주나 알코올로 얼굴을 닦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순간 피부가 하얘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피부 장벽을 파괴하는 행동입니다. 이런 민간요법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효과보다 해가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 조합을 언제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계절마다 피부가 겪는 고민이 다르니 조합도 달라져야 합니다. 봄철에는 미세먼지와 황사로 모공이 막히기 쉬우니 베이킹소다, 요거트, 식초 조합으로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철은 자외선이 강해 피부가 쉽게 붉어지고 기미가 진해지니 식초, 타마누오일 조합으로 진정과 보호를 챙겨주세요. 가을과 겨울은 건조함 때문에 잔주름과 검버섯이 도드라지기 쉬우니 바세린, 올리브오일, 꿀, 진주분말 조합으로 보습과 영양을 집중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한 가지. 진주분말 대신 비타민C 파우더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계절마다 조합을 바꿔주면 피부가 훨씬 편안해지고 효과도 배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 가지 꿀 조합을 배웠습니다. 베이킹소다와 요거트, 식초는 피부를 깨끗하고 환하게 정리해 주었고, 식초와 타마누 오일은 햇빛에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세린과 올리브오일, 꿀, 진주분말은 건조하고 힘을 잃은 피부에 영양과 탄력을 채워주었죠. 또 어떤 제품을 골라야 안전한지, 잘못된 민간요법이 왜 위험한지도 분명히 짚었습니다. 그리고 계절별로 조합을 달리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사실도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거울 앞에 서서 한숨만 쉬던 날들이 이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 오늘 알려드린 이 조합은 실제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던 방법이지만 모든 분들께 100% 똑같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피부 타입이나 건강 상태, 그리고 사용하시는 재료의 종류에 따라 반응은 달라질 수 있으니 재료의 종류나 배합 비율은 각자의 피부 상태와 상황에 맞게 반드시 조절해야 하고, 처음 사용하실 땐 팔 안쪽이나 턱 밑 같은 작은 부위에 소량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세월이 남긴 흔적일 수는 있어도 결코 돌이킬 수 없는 낙인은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조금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피부톤이 환해지고 자신감 있는 표정을 되찾는 기쁨을 반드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배운 내용을 가까운 분들과 함께 나누셔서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피부를 되찾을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세요. 여러분, 피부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돌보면 반드시 변화합니다. 그 변화를 가장 먼저 확인하실 분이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피부관리 비밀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빛나고 거울 속 얼굴이 날마다 더 환해지길 바랍니다. 기미, 주근깨, 검버섯 녹이는 오늘의 은빛 레시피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